아, 육포에 손이 갑자기 나도 모르게 갔어. 이제 과자 먹어야지. 와, 저기 되게 치명적이네, 저 육포. <laughs> 나도 지금 뭐에 홀린 듯이 봤어요, 방금? <laughs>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지남이. 네, 오늘 먹을 음식들은 GS25시 신상품들인데요. 쿨하게 산다 아이스 쿨타월, 카카오 프렌즈 쿨매트. 자, 오, 아, 이게 앉아 있거나 이거를 등에 받치고 등만 시원해도 솔직히 진짜 다 시원하거든요, 잘 때. 아, 이걸 냉동실에 좀 넣어놨다가 쓰면 되겠구나. 안에 이게 그게 들어있네요. 일단 촉감이 굉장히 좋아요. 촉감이 화면에 전해질려도 무슨 그 옛날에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막 이런 거 비단 사러 가잖아요. 그 느낌인데? 물 흡수도 잘해요. 이거를 딱 보게 하면은 <laughs> 이거 진짜 시원한데요? 샤워를 하고 나서 몸을 제대로 닦지 않은 상태로 선풍기 앞에 지나가는 느낌이에요. 이거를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브라운 팝콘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냄새부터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눈이 잘 안 떠지는 맛이네요. 이게 정확하게 말해줄게요. 정확하게. 영화관 가면은 카라멜 팝콘 팔잖아요. 그죠? 그 카라멜 팝콘 중에서도 되게 맛이 좋은 팝콘들이 있죠. 여러분들도 뭔지 알죠? 되게 그 양념이 잘 묻은 좀 진한 색깔의 팝콘들이 있습니다. 딱 손으로 만지면 또 느낌도 달라. 그것들은 뭔지 알죠? 그거를 딱 먹은 느낌에서, 그거를 먹은 상태에서 그 흑당, 그 저희가 아는 그 버블티 있잖아요. 흑당 버블티에 브라운브라운한 그 향이 뒤에 딱 감도는 그 맛이에요. 백당 버블티는 없죠, 여러분들? 이거 궁금하네. 일단 향기는 아까 저거보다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진짜 하얀색이에요. 하얀색. 아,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거를?
약간의 달고나 느낌? 근데 하얀 달고나. <laughs> 먹어본 적은 없지만 머릿속에 있는 그런 맛이에요. 하얀 달고나와 원래 팝콘의 짭짤한 맛이 같이 느껴져요. 만약에 먹을 기회가 있다면 둘 다 사서 한번 먹어보세요. 그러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. 육포 한번 먹을까? 마라 육포. 꺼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어이씨. 아니. <clears throat> 매운 그 코끝 전에 안쪽 코가 찡한 그 맛, 마라 맛. 맥주 안주로 딱이냐고요? 이 정도면은 소주 안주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육포가 또 참기름 발라서 구워 먹으면 맛있긴 한데, 맛있다. 육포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세포깡부터 먹어볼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, 모양은. 아, 근데 그 새우 향이 진짜 진하다. 좋다. 매운 새우깡을 몇 번 이렇게 집어 먹고 그 가루 이렇게 먹는 맛 알죠? 그 느낌이에요. 이거 맛이. 그 손가락 맛. <laughs> 그러니까 진하다는 거죠. 그만큼. 바삭한 새우칩. 빠세. 마라맛. <laughs> 오, 마라가 들어있어. 오케이. 확실히 과자로 먹기에 딱 좋은 만큼의 향이 딱 있어요. 마라의 맛과 향은 확실히 나고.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두 개 나중에 같이 먹을게요, 같이. 아무튼 오늘 살짝 언박싱 아닌 언박싱 느낌의 리뷰였는데, 아무튼 다들 안녕.
왜? 왜? 아, 왜 안 뜯어지는 거야? 왜 안 뜯어지는 거야? 자, 이거 한 개 먹어볼까? 이걸 소개 안 해드렸네. 이거는 꽐라 되지 마라. 육포. 구독, 구독, 구독 눌러주세요.
인테리어 소품이야. 안 쳐봤어요, 기타. 몰라, 어떻게 치는지. 저걸로 사람 머리 내려칠 수 있어.